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삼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부지런히 경고하시는 하나님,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녀가 잘못된 길을 갈 때 부모는 한두 번 경고하다가 그만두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경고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 계속해서 경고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모두 하나님을 떠나 죄를 범했을 때 그들의 패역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아끼셔서 부지런히 예언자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예언자들을 비웃고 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사랑하는 자녀인 우리가 잘못된 길에 들어설 때 말씀으로 부지런히 경고하십니다. 그 성실한 경고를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우리는 안전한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옵시고 깨닫게 하옵소서. 그 말씀에 순종하여 위험에서 돌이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